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를 사랑하며 주 이름을 찬양하는 새로운 찬양단들을 기억해 주옵시고 또한 필요한 모든 은혜를 날마다 때마다 일마다 함께해 주시며 충만하게 채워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는 시간이 오니 우리의 귀를 열어 주의 음성을 듣게 해 주옵소서. 부족한 종을 사용하여 주시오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최근에 갑자기 소천하신 분들 소식도 듣고 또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로 인해서 희생당한 분들 이야기를 뉴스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좀 힘들고 어렵게 됩니다. 또 뭔지 모를 이렇게 마음 답답함이 오기도 하죠. 그래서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은가? 시편을 묵상하는 게 좋습니다. 시편 자체가 굉장히 짧은 내용이기 때문에 읽기도 좋고 또 그 의미가 굉장히 깊습니다. 그래서 그 시편을 묵상하다 보면 내 마음속으로부터 오는 그런 평안을 찾을 수 있는 것이죠. 시편 자체가 성령의 영감으로 된 찬송시이기도 하고 또 시편 자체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편을 묵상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 다시 한번 믿음과 또 하나님에 대한 어떤 사랑, 평안 이런 것들을 회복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가을에 추천하는 시편, 오늘 시편 16편이 바로 그런 시편입니다. 여러분이 힘들고 답답하다면 또 마음이 우울해진다면 이 시편 16편을 한번 잘 묵상하시면서 또 위로와 힘을 얻길 바랍니다. 이 16편은 순금의 시다라는 별명도 있고 또 다윗의 보석이라는 그런 별명도 있습니다. 이 시편의 표제가 다윗의 믹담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믹담이라는 말은 아주 명확하게 그 뜻이 뭔지 알지 못하지만 몇 가지 견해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믹담이라는 말이 조각하다, 새기다는 말에서 나왔다고 생각해서 비문에 새겨진 시를 의미한다고 보는 분도 있습니다. 말하자면 다윗이 여러 가지 위기와 또 고난 속에서 구원을 받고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기념비로 이렇게 쓴 기념비에 세워진 시라는 의미로 쓸 수 있는 것이죠. 또 이 믹담은 황금이라고 하는 단어에서 나왔다고 생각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믹담의 시들이 이 시편 1권에만 6편이 있는데 이 다윗의 믹담이 바로 이 다윗의 보석, 다윗의 황금의 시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보기도 합니다. 또 세 번째는 이 믹담이라는 단어가 덤뜬다, 대속한다 이런 말에서 나왔다고 생각해서 이것은 대속의 신비를 가르쳐주는 그런 영적인 교훈이 있는 시들을 말한다라고 보는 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믹담이라는 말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인지 우리가 다 알 수 없지만 적어도 한 가지 이 믹담이라고 된 것이 굉장히 좀 중요한 시인가 보다라고 할 수 있죠. 여러 가지 면에서 비문을 새길 수도 있고 혹은 그 자체가 순금같이 귀한 것일 수도 있고 또는 우리에게 영적인 교훈을 깨우쳐주는 그런 교훈이 어린 그런 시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편 16편을 우리가 묵상하면 이런 여러 교훈들을 또 얻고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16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나를 지켜주소서. 지금 이 시편을 지은 다윗이 굉장히 어려운 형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를 지켜주십시오. 우리가 때때로 이런 기도를 할 때가 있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고 정말 이 위기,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던 이런 환경, 나는 도저히 벗어날 수 없으니 하나님 나를 지켜주소서. 이런 기도를 하는데 다윗도 바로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인생을 보면 참 끊임없이 이어지는 위기와 고난 연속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왕이던 사울이 다윗을 직접 죽이려고 했던 것이 6번이나 되고 또 다윗은 평생 전쟁터에 있으면서 블레셋과 싸우고 또 수많은 반란과 반역을 이렇게 진압하기도 하면서 숱한 죽음의 위기도 겪었습니다. 또 어떤 때는 자신이 머물던 성 자체가 다 불타버리고 가족들은 다 포로로 끌려간 그런 고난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함께 동고동락했던 부하들이 돌을 들어서 다윗을 죽이겠다고 하는 그런 경험을 한 적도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사무엘상 3장 6절을 보면 백성들이 저녁 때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다. 그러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지금 숱한 위기, 우리가 오늘도 참 생각해보면 여러 가지 위기가 있고 고난이 있습니다. 위기와 고난이 없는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정말 우리가 생각할 수조차 없는 아주 극심한 이런 위기 속에서 가족들은 잡혀갔고 집은 다 불타버리고 가장 친한 부하들은 자기를 죽이려는 그때조차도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여러 가지 해결할 기미가 보이지 않는 답답한 환경에 있을 때 도대체 무엇을 해야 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럴 때 무엇을 해야 할 줄 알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해서 용기를 냈다. 그리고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언제나 위기가 찾아오지만 그 위기를 극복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근본적인 위기의 해결책 중에 하나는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도 아마도 여러 가지 위기가 있었고 또 고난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떤 방법으로 그런 위기를 극복하셨습니까? 그 극복한 방법이 항상 여러분에게 도움이 됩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피하는 방법은 어느 때에나 언제나 어떤 위기에서도 우리에게 그 능력을 발휘하는 가장 좋은 비법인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다윗은 수많은 위기, 죽음의 그런 위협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힘을 얻고 극복하고 또다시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주님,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말합니다. 주님께 피한다는 말은 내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바라봅니다. 이런 의미일 것입니다. 세상에 문제는 너무나 크고 나를 대적하는 원수도 너무나 강해 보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 나를 보호할 수 있는 분이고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다. 내가 믿을 수 있는 분이다. 내가 신뢰할 수 있는 분이다. 그러므로 나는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위탁합니다. 이런 고백입니다. 나의 삶과 나의 죽음, 이 모든 것들이 다 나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이기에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내가 주님께 나아갑니다. 이런 고백을 다윗은 하고 있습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를 건져줄 뿐이고 지킬 뿐이다. 계속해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다윗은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님이시다. 나는 오직 주님만을 섬기는 종이다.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런 고백을 특별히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의 주변에는 위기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 가지 유혹이 있습니다. 야, 하나님만 믿으면 되겠나? 좀 세상적인 방법도 있고 또 다른 우상도 좀 이렇게 섬기면서 뭔가 타협해야 되지 않는가? 이런 위협이 있을 때 다윗은 단호하게 주님은 나의 한 분밖에 없는 주님이시고 주밖에 나의 복이 없다, 이렇게 고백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을 갖고 그리스도로 살아갈 때 사실 수많은 유혹들이 있습니다. 야, 그런 성경적인 것이 아니라 좀 더 인간적인 방법이라도 좀 사용해야 되지 않는가? 세상의 신도 좀 섬기면서 살라는 유혹을 끊임없이 받는 것입니다.
세상 방식대로 하면 좀 더 편하게 살 수 있고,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어떤 사명이 이런 걸 다 때로는 조금 접어두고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아갈까 하는 그런 유혹을 받기도 합니다. 언젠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리스의 소설가인 니코스 카잔차스키가 쓴 최후의 유혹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거 보면 예수님이 받았던 가장 큰 유혹이 어떤 것일까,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작가는 예수님이 받았던 가장 큰 유혹은 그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살고 싶은 그런 욕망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인류의 구속자다. 그래서 그 처참하기도 하고 비극적인 십자가를 져야 된다, 이런 사명을 좀 접어두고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나도 똑같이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고 좀 평범하게 살고 싶은 그 욕심, 그 욕망이 예수님께도 있지 않았을까? 그렇다면 그것은 아마 예수님에게는 가장 큰 유혹이었을 것이다. 그것을 버리고 내게 주신 사명을 따라 죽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 선택이야말로 어떤 면에서는 이런 유혹을 이긴 예수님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유혹이 날마다 찾아옵니다. 세상적인 방법으로, 혹은 우리가 갖고 있는 어떤 사명이나 빛과 소금이 역할을 한다느니 이런 것들 다 접어두고 그저 세상 사람들처럼 그냥 똑같이 살면 어떨까? 다윗은 내가 하나님만을 섬기다 하지 말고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도 섬기고 다른 신들에게 예물을 드리고 이렇게 섬기는 것처럼 그렇게 살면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이런 유혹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런 유혹 속에서 단호하게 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님이다. 주님밖에 나의 복이 없습니다. 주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시, 이런 고백을 하며 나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다윗은 주밖에 나의 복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 복이라는 단어가 모든 좋은 것, 선한 것을 의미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것, 나의 행복, 나의 기쁨은 오직 주님밖에 없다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나중에 이스라엘 왕이 되고 수많은 것들을 소유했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탁월한 재능도 있고 물질도 있고 한 왕국을 소유한 왕이 되었었지만, 그러나 여전히 다윗은 나의 행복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모든 기쁨과 복의 근원이, 생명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기뻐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이 누군지 아십니까? 그들이 바로 성도들입니다. 3절 말씀 보니까 땅에 있는 성도들은 존귀한 자들이니 나의 모든 즐거움이 그들에게 있도다. 성도란 말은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들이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이게 바로 성도들인데 이들은 땅에 있지만 그들의 신분은 하늘에 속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존귀한 자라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비록 이 땅에 있지만 그의 신분은 하늘에 있고 하나님의 관심이 머무는 사람들, 세상과는 구별된 하나님께 속한 사람들, 바로 이 성도들, 그들과 같이 다윗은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존귀 여기는 그런 성도들 가운데 나도 있기 원한다. 나도 그들과 함께 오직 주님만을 섬기며 살아가기 원한다. 그것이 나의 행복이요 즐거움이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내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 다른 신을 섬긴다면 어떨까요? 유익하지 않겠습니까? 인도에 가면 다신론을 믿는 분들은 내가 예수님을 알아서 참 기쁘다. 내가 여태까지 많은 신들을 알았는데 거기에다가 난 예수님까지 알게 되니 얼마나 더 큰 축복을 받겠느냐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또 한편으로 다른 신을 섬기면 그 신들이 주는 유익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마치 이것은 내 부인이 따로 있지만, 내 부인이 있지만 내가 또 다른 사람을 과 사랑을 하면 나는 두 사람에게부터 더 큰 행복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할 것 같은 것입니다. 그렇게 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과 고통, 파멸이 더 찾아올 뿐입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함께 섬기면 굉장히 좋을 것 같지만 그것은 가능한 일이 아니고 오히려 멸망의 길인 것입니다. 4절 말씀 보니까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는 자는 괴로움이 더할 것이라. 나는 그들이 드리는 피의 전제를 드리지 아니하며 내 입술로 그 이름도 부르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하나님을 섬기고 다른 신에게 예물을 드리면 그 자체가 하나님을 배반하는 것이고 배신하는 일이기에 하나님부터 오는 축복을 받지 못하며 오히려 하나님부터 나오는 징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평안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고통만 더 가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다윗은 나는 결코 이런 세상의 신, 거짓 우상을 섬기는 일에 참여하지 않겠다. 피의 전제에 참여하지 않겠다. 그 이름도 부르지 않겠다 말합니다. 이 피의 전제는 우상들에게 예물을 드릴 때 아마 했던 의식으로 피를 마시거나 또 여러 가지 희생제물 드리는 그런 것을 말할 텐데, 한편으로는 세상적인 방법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법이 아니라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그것을 상징적으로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도 섬기고 또 세상의 방식을 따라하는 두 가지를 다 하는 이런 모습은 하나님 앞에서 혐오스러운 것이기에 나는 그 일에 참여하지도 않고 그 이름조차도 난 부르지 않겠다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철저하게 나는 그들과는 다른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런 삶을 살겠다고 이렇게 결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 바울이 에베소서 5장 3절에 권면한 말씀과 비슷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도로서 철저하게 살아야 되는 어느 정도인가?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세상과 구별되어 하나님을 섬긴다면 아주 철저하게 그런 모든 세상적인 방식들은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권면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과 구별된 성도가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요 성도의 정체성인 것입니다. 다윗은 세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기쁨을 삼고 하나님 바로 나의 기업이라는 고백을 합니다. 5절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하나님이 나의 산업이다. 하나님이 나의 잔의 소득이다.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다 라고 이런 고백을 하는데, 이 분깃이란 말은 어떤 예전에 여호수아 시대 때 땅을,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그 분배받은 땅의 그 몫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때 모든 지파들에게 가나안 땅을 이렇게 분배해 줬는데 레위 지파에게는 아무런 땅도 분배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신명기 10장 9절에 레위 지파는 아무런 땅이 없다. 그러나 내가 레위 지파의 분깃이 되겠다. 내가 레위 지파의 산업이 되겠다. 기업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윗은 비록 유다 지파지만 마치 레위 지파처럼 내 기업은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시고 나의 분깃이라는 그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있지만 하늘에 속한 성도들의 삶도 이 땅의 것들이 우리의 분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요 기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기업을 빼앗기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기업은 너무나 아름다운 것이다. 다윗은 계속해서 고백합니다. 6절 내게 줄로 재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하나님께서 주신 각 지파에게 주신 모든 땅들이 그 지파에게 아름다운 것이고 합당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있다면 그것도 아름다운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하나님이 내게 자로 재어준 이 곳이 참 아름다운 곳에 있다고 고백하는데 이곳이 어딜까요? 어쩌면 다윗이 지금 살고 있는 예루살렘 땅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이것은 땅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삶, 나의 행복한 삶 전체가 다 하나님이 주신 아름다운 나의 기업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시며 살아가면서 어려움도 있고 고통도 있고 고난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만족하게 하시고 기쁨을 주신 이 행복하고 복된 삶이야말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기업이요 그 땅은 참 아름다운 곳에 있다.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이런 고백을 다윗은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고 만족하며 하나님을 이렇게 찬양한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부터 계속 보니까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놓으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밤마다 나를 훈계하고 교훈하신다고 말합니다. 열심히 일을 하고 이렇게 저렇게 살다 보면 내가 잘했는지 못했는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밤에 자리에 누우면 성령께서 내 마음을 깨우침을 주시고 나로 하여금 때로는 교훈받게 하시고 때로는 나를 훈계하시고, 그래서 나의 삶을 돌아보면 내가 참 이런 것은 잘못했다는 것을 스스로 양심을 통해 말씀하심으로 이런 영적인 깨우침을 계속 받는 가운데 우리의 삶이 변질되지 않고 끝까지 주님을 모시는 그 길을 걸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일평생 어떻게 사울에게 쫓기는 도망자의 시대이나 왕이 되어 영광스러운 왕권을 가지고 살아갈 때나 어떻게 변함이 없었을까? 어떻게 변질되지 않고 하나님을 모시는 이 믿음의 길을 걸 수 있었을까? 그 비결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밤마다 주의 말씀이 나를 교훈하시고 성령께서 내 양심을 깨우쳐 주시니 그래서 내가 넘어질지라 다시 일어서서 주 앞에 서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늘 주님이 내 오른편에 계셔서 나를 흔들리지 않도록 하신다. 하나님의 이런 임재를 늘 경험하고 주의 말씀을 늘 깨우침 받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은 내가 어떤 형편이든지 나는 오직 주님만을 섬길 것이고 그럴 때 참 평화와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고백을 합니다. 19절과 10절, 이러므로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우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성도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이렇게 밤마다 나를 교훈하시고 훈계하신 하나님, 늘 내 곁에 내 오른편에 계셔서 나를 붙들어주신 그 하나님 때문에 나는 기쁘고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때로 우리는 죽음 앞에 두려워하게 됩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죽음의 위기를 당할 때 그 누군들 두려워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주님께서 나를 버리지 않을 것이다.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않으시고 주의 성도를 멸망시키지 않는 분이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기 때문에 두려움 없이 끝까지 평안을 갖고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육체와 영혼이 늘 안전할 것이다. 이 세상뿐 아니라 이 다가오는 세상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그런 고백을 하고 있는데, 다시 여기서 이 죽음 너머에 있는 이 생명의 부활을 이렇게 바라보고 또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구절이 예수님의 부활의 예언으로 우리가 알려져 있는 것입니다. 이 시편 16편 10절은 베드로도 그렇고 바울도 그렇고 바로 이 구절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예언한 것으로 이렇게 인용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9절 30절 보면 베드로가 이제 이 시편을 인용했고, 또 13장 35절 38절 보면은 이제 바울이 바로 이 구절을 인용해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다윗이 예언한 것으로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제가 사도행전 말씀만 잠깐 13장 35절 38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시편에 이르렀을 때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시라 하셨느니라. 다윗은 당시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섬기다가 잠들어 그 조상들과 함께 묻혀 썩음을 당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살리신 이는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셨나니. 이 시편을 지을 때 다윗은 자신의 몸이 죽지만 그 몸이 영원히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고백을 통해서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었는데, 바로 이 소망이 누구에게서 완전히 성취됐는가? 다윗 자신은 죽어서 그 몸이 썩고 그 무덤 속에 있지만 이 예언이 먼저 예수님을 통해서 성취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이 구절과 같이 무덤에 묻히셨으나 다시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그 생명의 능력을 나타내시는 그런 증거가 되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구절을 보면 한편으로는 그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어떤 예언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처절한 십자가의 죽음마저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길을 나아갈 수 있었던 그 예수님의 마음을 이렇게 대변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결코 주님을 섬기는 성도를 멸망시키지 않는다. 어떤 형편에서도 하나님은 나를 붙들어 주실 것이다. 죽음이라조차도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깨뜨릴 수 없다. 이런 절대적인 확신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수치스러운 십자가를 기쁘고도 담담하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다윗 역시 수많은 고난과 고통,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그의 택한 자를 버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끝까지 붙들어 주신다는 그 믿음으로 그 모든 어려움들을 친히 감내해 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가 있기 때문에 죽음 자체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믿음으로 극복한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신뢰하는 것만큼 믿음은 더욱더 강해지는 법입니다. 11절에서 보니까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생명의 길, 그 영원한 생명에 나아가는 길을 하나님은 내게 보이셨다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이 길은 다윗이 그저 이 땅에서 70년 살았던 그 인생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그 이후에 영원한 생명의 길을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고 나에게 보여주셨다고 하는 그런 고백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비록 육신은 죽을지라도 영원한 하나님의 생명은 계속되고 있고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사실을 다윗은 깨달았고 그것을 고백하고 있으며 바로 이것이 예수님에게서 성취된 것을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도의 기쁨이요 영원한 즐거움인 것입니다. 이런 다윗이 갖고 있는 즐거움을 생각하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영원한 생명의 길이 주는 그 충만한 기쁨을 생각하면 오늘 나에게 임한 여러 가지 잠시간의 고난과 고통은 사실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차원이 다른 세상이 알지 못하는 즐거움이요 기쁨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다윗은 두려움 속에서 하나님 나를 지켜주십시오라고 시작했지만 이 시편의 마지막에는 충만한 기쁨으로 마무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을 신뢰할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즐거움과 그 축복의 충만한 기쁨을 누리면서 마치게 된 것입니다. 비록 이 땅에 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다윗은 이 땅에 있지만 하늘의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 모습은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고통, 십자가의 모욕과 수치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바라보셨던 바로 그 즐거움을 다윗도 동일하게 누리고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확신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이 위기와 고난을 길을 가지만 끝까지 즐거워할 수 있고 찬송할 수 있고 이런 확신 가운데 우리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보면 불안한 것도 많고 불안해하는 것도 많습니다. 우리의 생명도 그렇습니다. 이 땅의 삶은 때로는 아무런 경고 없이 갑자기 끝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 되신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생명의 길을 예비해 놓으셨다. 하나님은 결코 그의 택한 성도를 멸망하게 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다. 이런 주님을 생각하면 흔들리지 않고 믿음의 확신을 갖고 우리의 길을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주님을 시편 16편을 통해서 묵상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단풍도 좋지만 단풍을 보면서 묵상하는 것도 아름다운 일입니다만은 이 시편 16편에 나온 이 다윗과 같은 심정으로 이 시편을 한 구절 한 구절 묵상한다면 오늘 우리 역시 때때로 어렵고 힘든 이 사는 길 그리스도를 살아갈 때 우리 안에 다시 한번 주님이 주시는 충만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가을 이 시편 16편 묵상하시는 가운데 이런 즐거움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떤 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이 나의 기업이시요 나의 분기이신 것을 깨달아서 이 땅에 있으나 이 땅에 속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에 속한 자로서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모든 성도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행복이 주님께 있습니다. 주님만으로 만족하며 기뻐하며 모든 위기를 극복해 나가는 저희가 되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모든 것을 아름답게 주신 주님 바라보며 찬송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시편 16편을 통하여서 다윗의 심정을 배우기 원합니다. 우리가 동일한 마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더욱 주님을 신뢰함으로 모든 일에 주께서 주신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저희를 훈계하시고 교훈하여 주시고 깨워줘 주옵소서. 함께하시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